그럼 뭐 어쩔 수 없는 거지.
저리 아무도 안 오고. 진짜로? 확실히 버릴 거야?
잡았다. 오. 야, 황구야, 나 방금 좆될 뻔했어. <laughs> 와, 동시에 싸워서 좆될 뻔했네. 야, 탄낙차로 살았다. 어디 있어? 아, 저 전차장밖에 안 나갔네. 음? 저래도 모른다고? 야, 야, 황구야, 쐈는데 관심이 없어 저기.
사십.
<laughs> 진짜 관심이 없는데? 백오십 밀리미터 맞았는데?
그런 나약한 탄아 맞 아프지 않다 이런 거지 뭐.
잡았어, 죽었어. 사연파. 뭐지? 와, 개당당한데? 뭐야, 씨발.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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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Sorry, sorry, sorry. 어? 넌 돼지졌어. 어허, 나만 있는 게 아니다. 날, 날 보는 게 나을 텐데. 병신. 어허, 어허, 시아봉아, 잠시 타임. 이야,
<laughs>
황구야 신봉사 썼는데? <laughs> 진짜.
나 기다리고 있던데 걔 나오기.
어, 또 있음.
아, 또 있음?
어, 저 신봉사 선도 노래. 근데 진짜.
병신.
아, 사오 에이씨 있다. 까비, 까비. 야, 그래도 저거 갖고 일곱 대 잡았음, 저 자리에서.
<laughs> 오케이 했어.
저 정도면 많이 한 거 아님?
아 미친 뭐야?
다 뺐다, 다 뺐다, 다.
사삼삼삼.
안녕?
안녕하세요.
탑 뺐으면 죽어야지.
나 어디서?
<laughs> 저런.
잡음! 역시 백오십 밀리미터. 확실하구만 성능은.
언덕 뒤쪽에 저 뭐?
아 잠깐만, 언덕 뒷거 아닌 것 같은데?
아니야, 보여 보여. 한 대 있어.
아 여기도 있는 것 같아.
엠텐이 한 발 빼주겠지? 어어.
잡음. 한 마리 더 있다.
한 대?
한 마리 더 있어.
공중에서 보내야지.
슈팅. 아 잡았음. 홍어씨 컷했음.
아 씨발. 어시 들어와서 됐는데.
아! 개슬퍼. 아! <laughs> 아 괜히 잡으러 왔어. 씨. 아, 또 뽑았네.
젊은이 자네는 너무 설쳤어.
아, 그래도 사 킬 했잖음. 성능 확실해졌어.
선생님 조심하세요. 소리 들리는 것 같아요. 아이, 말하자마자 씨.
어이구, 짬밥 새끼. 장전이 이십칠 초다. 뒤로 빠진다. <laughs>
건물 뒤쪽으로.
어, 우리 친구 쎄하지 않니? 백오 밀리미터도 있었지.
와와와와와와. 오.
어, 어, 어딨어?
뒤에서 접근하는 놈 잡았는데.
엠 십육 사이가. 어, 장전 존나 깨 걸리네 진짜.
노답이네?
여기 하나 왔어요. 어, 근데 영국인데요? 하필이면? 처칠인데?
어, 영국이면 제가 잡을게요. 근데 이거 나 거, 관이 나오나?
저,
각이.
이 친구, 이 친구 여기 있어요.
오케이. 선생님 왼쪽으로 돌아, 왼쪽으로 돌아, 왼쪽으로 돌아요, 애들.
근데 말, 저 봤어요.
아우, 나 죽었어.
기다려봐요. 어우, 씨발, 나무가 막았어. <laughs>
어우 씨.
어, 좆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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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좆됐다.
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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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미안해. 야, 이건 뭐, 존나 많아, 싫어.
꿀럭. <laughs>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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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폰을 안 풀어줬다, 아직. 처칠은 좀.
와.
와, 맛있고. 내 컷. 제장급. 오, 존나 맛있겠다, 저거. 처칠 졸라 맛있겠다.
아이씨.
어, 처칠 맛있고.
Nice.
야,
야,
우리 셔봉이가 경계를 하기 시작했어요. 저보고. <laughs>
경계란 걸 배웠군.
이런 씨팔. 와!
님 왜 살아계심? 거기 뭐가 더 큰 게 터졌는데? <laughs>
아, 씨발. 그냥 수리할걸. 후회합니다. <laughs> 아, 저 수리를 할걸. 호산, 호산자 알고.
요 앞에.